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스팀잇 회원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찍어볼까 합니다. 이제 스팀, 이 스팀 계정, 스팀 계정을 만들면요, 스팀 기반의 앱들 위해서 어, 앱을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어, 스팀 회원가입 방법은 이 공식, 공식 페이지에서 가입하는 방법이 있고요. 아니면은 여기 이제 타 서비스, 여기서 이제 돈을 내고서 회원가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어, 여기 무료로 가입을 하면은 하루에서 이틀 정도 걸려서 급하시면은 이제 돈을 내고 가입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 사이트에서는 스팀, 스팀 회원가입을 무료로 할 수 있습니다. 어, 구글 계정 하나당 어, 가입을 할 수 있는데요. 이제 구글 계정을 인증하는 용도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미 만들었는데 한번 테스트로 해보겠습니다. 이제 비밀번호는 뭐 원하시는 비밀번호를 쓰시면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이 비밀번호를 잃어버리면은, 어, 다시 찾을 수 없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. 이거 누르면은 이제, 아, 전 이 아마 이 계정은 이미 있기 때문에, 어, 이미 있기 때문에 이제 아마 만들어지지는 않을 거예요. 네, 이 계정은 이미 있겠죠. 그래서 이제 아무튼 여기서 새로 아이디를 하나 만드시고요. 저는 이미 만들어 놨습니다. 하나 만드시고 그 다음에는 스팀 지갑을 서-, 설치해야 됩니다. 이제 이 지갑을 설치하면은 이제 여러 가지 스팀 앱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크롬, 크롬 플러그인, 크롬, 음, 플러그인이라고 하나? 어쨌든 이 크롬 플러그인을 설치를 하면 됩니다. 확장 프로그램. 네. 이제 설치를 하시면은 이 지갑의 비밀번호, 이 지갑 전용 비밀번호를 설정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방금 여기 사이트에서 가입을 하셨잖아요. 이 가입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여기다가 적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뭐 post key, active key, memo key 이렇게 포함할 거냐고 적혀 있는데요. 네, 이 지갑에서 이 계정의 여러 키들을 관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네, 그러면은 지갑 설치하고 지갑에 계정 연동하는 것까지 다 했습니다. 그러면 한번 스팀, 스팀잇 앱을 하나 들어가 보겠습니다. 대표 스팀 사이트죠. 여기서 로그인을 누르고 Use Keychain, 이 지갑을 연동할 거냐고 물어보는 겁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로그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이제 코리아 커뮤니티, 이 커뮤니티에서는 뭐 궁금하신 거가 있으면 이제 여기서 뭐 물어보시면 됩니다. 글쓰기 하면 되고요. 그리고 여기 블로그.